여러분은 지금 화면에 띄워드리는 이 그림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처음 보세요, 이 그림? 네, 아침이라 좀 대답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이 그림 자세히 한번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그림에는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을까요? 자세히 보시면 한 여성이 눈이 가려진 채 지구본 모형처럼 생긴 그 위에 앉아서 수금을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금을 보시면 줄이 다 끊어지고 이제 한 줄 한 줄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여성이 이 줄 하나에 기대어서 여전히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이 어떤 그림이냐면, 이 그림은 1886년 프레드릭 와츠라는 화가가 그린 그림의 제목이 호프, 희망이라는 제목의 그림이에요. 사실 얼핏 보면 희망이라는 제목과는 좀 거리가 먼 그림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요, 자세히 하나하나를 보면 제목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연주자의 눈이 가려진 것은 미래를 볼 수 없는 상태를 나타내 보여주고, 수금의 줄이 한 줄만 남아있다는 것은 희박한 희망 상태를 보여줍니다. 그런데 앞이 보이지 않고 희박한 희망의 상태이지만 연주자는 여전히 최선을 다해 음악을 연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희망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희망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희망을 노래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오늘 우리가 대하는 본문이 그렇습니다. 본문에서의 예레미야가 그렇습니다. 결코 희망을 이야기하거나 노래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그는 희망을 여전히 노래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4월 1일 4월 월삭 새벽 기도회로 우리 모두가 모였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통일선교위원회, 사회선교위원회, 문화선교위원회가 함께 공동으로 연합해서 하나님께 헌신하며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세 위원회가 우리 교회에서 희망을 만들어내고 희망을 노래하는 위원회라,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희박한 희망적 상황에 놓여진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 희망을 노래하며 희망을 전달하는 자들이라 여겨진 것입니다. 바라기는 부활절을 보낸 다음 날 새벽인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희망을 노래하고 희망을 연주하는, 희망을 전달하는 4월 한 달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다시 돌이켜 한 번 더 생각하면 희망을 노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본문이 뭐죠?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말 그대로 예레미야 선지자의 슬픈 노래다, 그 말이에요. 예레미야는 자신의 민족 때문에 참 많이 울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가리켜서 뭐라는 별명을 붙입니까? 눈물의 선지자. 쉽게 얘기해서 울보 선지자, 울보 선지자. 예레미야는 자기 동족에 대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40년간을 예언하고 호소하면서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피눈물 나는 간청에도 불구하고 남유다는 회개하지 않죠. 결국 하나님의 경고대로 기원전 586년경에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초토화돼 버리고 유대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힌 채 바벨론에 비참하게 끌려갑니다. 유대 백성들 또한도 대부분 바벨론 병사에 의해 죽임을 당하고 겨우 살아남은 이들은 바벨론 땅에 포로로 끌려가죠. 극소수의 사람들, 즉 가난하고 가난한 농민들만이 황폐된 예루살렘 땅에 남아 망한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며 고통 속에 울부짖게 되는데요. 여기에 예레미야 선지자도 있었던 겁니다. 예레미야가 눈물로 애가를 부르게 된 것이 바로 이 예레미야 애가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의 예레미야의 아프고 슬픈 마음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19절에서 20절입니다. 시작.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19절에서 20절에 희망에 대한 단어가 하나라도 있을까요? 없어요. 고초, 재난, 쑥, 담즙, 낙심.
이 모든 것이 예레미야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을 표현하는 단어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삶이 너무나도 쓰고 아플 때 있습니다. 우리 주변을 볼 때에 고초와 재난, 습과 담즙, 낙심과 연결되어진 단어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도 사실 그럴 때가 많죠. 지난주 수요일에 인도네시아 김상철 선교사님이 오셔서 설교를 하셨어요. 설교 중에 자기는 아프니까 청춘이다라는 말이 틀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프니까 중년이다, 이게 맞다라는 거예요. 아프니까 중년이다. 저는 둘 다 맞다고 여겨질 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아프니까 노년이다 라는 말이 더 맞다고 여겨집니다. 무슨 말입니까? 청춘들은 청춘들 나름대로, 청년들 청년들 나름대로 아프고요, 중년들은 중년들 나름대로 아픕니다. 그들만 아픈 게 아니에요. 노년들은 노년 나름대로 아프고요. 요즘 어린 초딩들도 보면 아프니까 초딩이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예요. 그러니까 요즘에 안 아픈 이들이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그런가요? 예. 여러분, 아프면 한숨이 나죠. 자신도 모르게 탄식이 나옵니다. 노래가 나옵니까? 물론 신세를 한탄하며 서글프게 부르는 노래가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의 노래는 나오지가 않죠. 우리의 인생이 쓰고 그리고 아프고 고통스러우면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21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갑자기 이런 고백을 해요. 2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자, 소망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희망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 구절을 원어에 충실해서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이것에 대해 내가 내 마음을 다시 돌이켜 생각해 보니 내가 소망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 노란 글씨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다시 돌이켜 생각해 보니 내가 소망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다시 돌이켜서 한 번 더 생각해 보니까 낙심과 절망만 있는 게 아니라 소망, 희망도 있다라는 것을 발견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인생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불행과 행복은 인생을 어떻게 해석하고 이해하느냐의 문제예요. 즉 해석싸움이에요. 해석싸움. 그래서 현실에서 일어난 그 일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달려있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것을 잘 해석하려면 다시 돌이켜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거예요. 뭐라고요? 다시 돌이켜 한 번 더 생각해 본다, 그 말이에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닥친 현실은 너무나도 가혹하고 참담하며 쓴 담즙과 같은 상황이 맞습니다. 하지만 다시 돌이켜 한 번 더 생각해 보니 이 안에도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예레미야가 발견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의 요셉도 그렇지 않습니까? 요셉은 아버지의 편애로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갔어요. 여러분, 다른 누구도 아니라 형들에 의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일을 당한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감당할 수 없죠. 그야말로 처참한 인생인 것이죠. 아버지 야곱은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사나운 맹세에 찢겨 죽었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이 집안에서 일어난 거죠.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간 요셉도 이런 현실로 인하여서 오랫동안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흘러 지나온 삶을 쭉 돌이켜 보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요셉은 21년 만에 형들을 만났을 때 처절한 복수가 아니라 용서를 하게 되었던 것이죠. 어떻게 이게 가능했습니까? 해석입니다. 해석. 창세기 45장 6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먼저는 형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집트로 보냈다라는 거예요.
사실 형들이 인신매매 그 돈 주고 팔아버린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을 이집트로 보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와 형제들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형님들보다 먼저 앞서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백 정말 대단하고 놀랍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런 고백이 나왔을까요? 한순간에 나왔을까요? 아니죠. 돌이켜 한 번 더 생각해 보니까 그렇다 말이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봐도 희망적인 상황이고 그런 환경에서 희망을 노래하는 것, 그건 어렵지 않아요. 모두가 희망이라고 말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희망을 노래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절로 나오죠. 하지만 도무지 희망을 노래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다시 돌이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그 속에서 희망을 찾고 희망을 노래한다면 분명 거기에서 기적은 시작될 것입니다. 현실은 여전히 겨울이어도 반드시 봄이 올 것이라는 믿음과 기대로 봄을 노래한다면 이미 그 마음에는 봄이 온 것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이와 같은 희망적인 상황이 아닌 희망이 희박한 상황 속에서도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그 속에서 희망을 노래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희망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사람이에요. 바라기는 4월 이 한 달 동안 여러분의 삶에서 희망의 노래가 불려지기를 축복합니다. 희망적인 상황이 아닐지라도 다시 돌이켜 한 번 더 생각해 보심으로 희망을 발견하시고 그리고 희망의 노래를 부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을 묵상할 때 희망을 노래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회파된 예루살렘 성에 앉아 좌절된 마음으로 한없이 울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하나의 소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우리 민족 전체가 완전히 진멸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생각하게 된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유대민족 대부분 살육당하고 도시는 폐허가 되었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전부 다 진멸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남은 게 있다라는 거예요. 남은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예레미야가 깨닫게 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예레미야는요, 그때부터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을 묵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희망을 노래하기 시작합니다. 22절에서 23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자, 이 말씀을 가지고서 만든 찬양이 있죠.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니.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아침마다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아무리 폭풍우가 치는 사납고 무서운 밤이라 해도 다음 날이 되면 여지없이 아침이 오고 여지없이 해가 떠오르듯이 예루살렘 성이 파괴되고 유대 땅은 황폐되었지만 하나님의 성실하심으로 인하여 다시금 희망의 아침이 떠오르게 된다라는 말씀에 할렐루야. 따라서 이것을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절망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절망적 상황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묵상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묵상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희망을 발견할 수 있어요. 희망을 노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이켜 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 지금까지 어떤 인자를 베풀었는지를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지금 여러분의 삶에 어떠한 일들을 행하고 있는지를 묵상해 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이 시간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성실하심 때문에 목숨을 부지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하나님이 참 오늘은 기분이 별로 꿀꿀하다, 그래서 오늘은 지구를 돌리지 말아야 되겠다, 지구가 더 이상 돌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야, 쟤들은 참 감사를 몰라. 아무리 신선한 공기를 줘도 감사할 줄은 몰라. 내가 한 30분 정도 공기를 좀 끊어야 될 것 같아. 여러분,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해를 줘도 뭐 해에 대한 뭐 세금 내는 거 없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야, 참 괘씸하다 이놈들. 아무리 줘도 뭐 감사하지도 못하고 한 달 동안 뜨지, 야, 해 그만 있어, 뜨지 마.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상황 속에 여전히 행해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그냥 뜨고 그냥 지는 게 아니에요. 그냥 공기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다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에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모르죠. 우리는 생각하지 않으니까. 우리는 당연하게 생각하니까. 그러나 그게 아니죠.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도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45절 하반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 너는 늘 착하니까 내가 너에게는 비 줄게. 너는 참 못돼서 넌 비 안 줘. 우리 하나님 그러지 않잖아요. 여러분, 이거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주의 인자
인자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
아침마다 새롭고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예레미야는 이 희망을 이야기하다가 이제 그 희망에 대한 기다림을 언급을 해요. 기다림. 자, 24절에서 26절 시작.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남은 유다 백성들 바벨론 땅에 포로로 끌려갔어요. 예루살렘 성은 회파됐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 어떠한 예언의 말씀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십니까? 70년 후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것을 주시죠. 이것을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25장 12절에서 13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응답하실 그때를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솔직히 여전히 굳게 닫힌 북한 땅을 볼 때 낙심이 올 때도 있어요. 복음 통일을 수없이 외쳐보지만 마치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북한 선교라는 게 이 땅에 도와야 될 소외되고 가난한 자들이 여전히 많아요. 여전히 많아요. 때론 언제까지 그들을 도와야 하는가라는 회의가 나도 모르게 슬금슬금슬금 들어올 때가 있어요. 이렇게 한들 무슨 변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이 땅에 그리스도의 문화를 세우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 미심쩍을 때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여전히 기다리며 희망을 노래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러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한 번도 희망을 놓아본 적이 없어요. 우리가 놓아버리죠. 하나님은 여전히 성실하신 분이세요. 따라서 우리는 좀 더디더라도, 좀 버겁더라도, 힘들더라도 우리는 기다리면서 희망을 노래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 여전히 신실하시고 성실하십니다. 인자와 긍휼이 많으신 분입니다. 우리는 그의 자녀이기에 우리 또한 여전히 기다리며 희망을 노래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볼 때 때로는 조급한 마음이 듭니까? 때로는 좀 마음이 불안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자녀를 돌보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자녀를 붙드십니다. 따라서 조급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사업, 여러분의 어떠한 일들, 여러분 너무 성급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도 너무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기다리시고 또 기다리시고 그리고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희망을 노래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될 것입니다. 이제 저는 말씀을 마치면서 설교 서두에 보여드렸던 이 그림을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 그림의 제목이 뭐라고요? 호프, 희망. 눈이 가리워 앞이 안 보여도, 수금의 줄이 하나여도 우리는 여전히 희망을 연주하며 노래해야 합니다. 특별히 오늘 새 위원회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사회선교, 통일선교, 우리 문화선교, 여러분들이 하는 사역이 때로는 당장의 어떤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이 여전히 그리하시기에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분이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이번 4월 한 달 다시 돌이켜 한 번 더 생각해 보심으로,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을 묵상하심으로, 그리고 기다림으로 여전히 희망을 노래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